안녕하세요. 외국인 노동자 생활기록부 에디터 김외노입니다. 이번 영상은 갤럭시 M 시리즈 영상의 추가편으로 몇몇 분들이 댓글로 지역락에 관하여 문의주신 사항에 대하여 정리한 영상입니다. 사실은 더 일찍 영상을 찍고 편집하여 올리려고 하였지만 인도와 지역적으로 가깝고 CHENNAI 원주민인 타밀인들의 독립을 주장하던 많은 타밀 반군들이 옮겨간 스리랑카로 여행을 다녀와 부득이하게 늦었습니다. 제가 IT 혹은 모바일 분야에 관하여 큰 배경 지식이 없어 영상 주제를 인도 문화에 대한 설명과 함께 인도에서 판매되는 제품을 소개하려 시작하였는데 글로 문의를 주셔서 테스트 겸 추가 영상을 찍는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저도 하마터면 휴가 때 부모님께 효도폰 겸 드리려고 한 M30과 M20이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었는데 문의 주셔서 감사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 먼저 지역락 가이드 안내 설명서를 저번 영상에서는 스쳐 지나가듯이 보여드렸는데 자세히 보면 개통 후 인도 현지 유심을 사용하여 5분 동안 통화를 해야 락이 해지된다는 이 문구가 많은 분들이 갤럭시 M 시리즈를 사기에 가장 걸림돌이라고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번에 개봉만 하고 통화나 문자 등을 사용하지 않는 갤럭시 M30으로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물론 M30과 M20 둘 다 통화를 한 적은 없으나 M20의 경우 인도 유심을 끼웠던 적이 있는지라 먼저 M30을 테스트하고 M20을 두 번째로 테스트해 보려고 합니다. 두 기종 다 와이파이는 연결해 놓았고 한글로 세팅을 맞춰 놓았으니 이는 다시 되돌릴 수는 없겠네요. 또한 영상을 찍는 시점이 인도 시간으로 7시 정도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10시 반. 지금 이 시간에 전화를 걸기에는 맥도날드 delivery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한국에서 KT를 약 10년간 사용한 소비자이며 첸나이로 올 때 요금제는 아직 의무 약정 기간이 남아있어 정지는 못하고 저렴하다고 생각되는 LTE 음성 12.1이라는 요금제를 내고 번호를 살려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그냥 국제전화로 걸어도 요금이 추가되는 관계로 따로 로밍을 신청하지 않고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참고로 초당 비용이 47.96원이니 1분만 통화한다 쳐도 3,000원 정도가 그대로 빠져나가는 비용이네요. 그리고 만약 한국 유심을 사용하여 통화가 가능하면 한국에서도 가능하다는 전제 조건을 갖고 실험을 하는 것이며, 한국에서 테스트를 하려면 제가 휴가까지 약 2달 후에나 가능하기에 먼저 실험을 해보는 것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전화통화가 연결되었다고 했을 때 한 가지 의문점이 드는 사항이 생기는데, 로밍을 통한 전화를 건 것이 과연 완벽히 락이 해지된 상태라고 설명이 되지 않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현재 제가 할 수 있는 실험의 한계가 여기까지이므로 일단 진행해 보겠습니다.
맥도날드 배달 서비스 맥딜리버리입니다. 더 빠르고 편하게 맥딜리버리 앱으로도 주문해보세요. 상담사에게 폭언, 욕설 등 부적절한 언어 사용 시 상담이 제한될 수 있으며 서비스 품질 관리를 위해 연결 후 모든 통화 내용은 녹음됩니다.
M30의 경우 맥도날드 딜리버리와 완벽하게 연결이 되었고요.
맥도날드 배달 서비스 맥딜리버리입니다. 더 빠르고 편하게 맥딜리버리 앱으로도 주문해보세요. 상담사에게 폭언, 욕설 등 부적절한 언어 사용 시 상담이 제한될 수 있으며 서비스 품질 관리를 위해 연결 후 모든 통화 내용은 녹음됩니다.
M20의 경우도 상황은 똑같습니다. 전화 연결이 되네요. M30과 M20 지역락에 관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